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 특례시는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에서 인구를 백오십이만을 목표로 하고 있으면서 각종 도시기본계획에 대한 기초안을 수립을 해서 경기도에 제출을 하였습니다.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을 수립하는 데 있어서 시민계획단이 발족이 되고 용인 르네상스 실현을 위한 정책적인 제안을 만들기 위한 시민계획단 회의가 열리는 지금 첫 번째 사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이 어떤 내용으로 수립이 됐는지 그 내용을 한번 분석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계획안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이십 조에 의해서 주민과 관계 전문가 등으로부터 의견을 청취하기 위한 공청회 자료가 되겠습니다. 이공사공 용인 도시기본계획 안입니다. 먼저 계획의 개요, 여건 분석, 미래구상, 부문별 계획과 향후 추진계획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 도시기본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도시의 공간 구조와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종합계획이 되겠습니다. 이천사십 년 도시 미래상 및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장기적인 계획과 전략 계획입니다. 어, 용인시 도시기본계획은 먼저 이천십육 년 도시기본계획에서는 도시기본계획에서 준농림 지역의 난개발 방지, 이천이십 년에는, 어, 이천이십 년 도시기본계획에는 개발중심 대도시 성장기가 됐고요. 이천삼십오 년 도시기본계획에서는 동서균형 발전 도모 자족도시 확보를 위한 도시 경쟁력 강화인데, 사람과 자연이 함께하는 미래 첨단도시 용인 완성을 위한 이공사공 년 어, 도시, 용인 도시기본계획 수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사십 년 목표 용인 특례시의 미래상과 도시 공간 구조를 제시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음, 아, 그래서 상위 관련 계획의 용인 발전 방향, 변화하는 도시계획 패러다임을 발전한다는 그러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여건 분석에 있어서는 여기 첨단 반도체 벨트, 여기 이동남사의 삼성 반도체와 원삼 에스케이, 그래서 첨단 반도체 제조 벨트의 메모리 파운드리, 그래서, 어, 용인 중심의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는 반도체 메가클러스터를 구축한다는 겁니다.
또 L자형 반도체 벨트 조성으로 산업 및 주거 기반 구축과 자, 반도체 거점 구체화를 위한 기흥수지권역 발전 종합 구상이 제시가 됐습니다. 여기 복합경제 중심 거점입니다. 지티에스 구성역도 있고요. 또 기흥 반도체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더 주의해야 될 것은 반도체 거점 구체화를 위한 처인 남부권역 발전 종합 구상을 제시를 했다는 겁니다. 가장 중점적인 것은 이동남사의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 산단. 여기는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클러스터를 중심으로 해서 세종포천간 고속도로를 중심으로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이 내용은 반도체 고속도로가 되겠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용인특례시 인구 경제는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추세고요. 어, 용인특례시의 인구에 있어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백오십이만을 꿈꾸고 있다는 겁니다. 자, 시민과 함께하는 도시 미래상 선정 및 사 대 목표를 제시해서 경제 자족도시, 쾌적 주거도시, 연결 중심도시, 어, 청정 지속도시를 꿈꾸고 있다는 내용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중요한 내용이 나오네요. 인구가 어, 이천사십 년 목표 계획은 백오십이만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좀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삼 도심. 자, 전에 이 도심에서 이번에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에서는 삼 도심. 삼 도심이 어딘데? 자, 여기 복합경제 중심으로는 기흥수지 쪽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처인구에 용인시청에 있는 도심과 그리고 하나 여기 추가된 게 있습니다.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 그래서 어, 세 도심이 있고요. 부도심이 하나 선정이 됐습니다. 이게 바로 원삼 에스케이가 되겠고요. 원삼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지역 중심 경제에 있어서 포곡 요인, 용인, 양지. 양지는 이제 이천이십육 년서부터는 양지읍으로 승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지역 중심에 백암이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두 개의 권역 생활권 및 어, 설정 및 단계별 인구 배분 계획입니다. 여기 기흥 수지권역과 처인 중심권역. 그래서 용인시는 어, 수지구, 기흥구, 처인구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권역생활권을 일곱 개 일상생활권으로, 여기 나오네요. 일곱 개의 일상생활권으로 세분하여 발전 방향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부문별 계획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중요하죠. 시가와 용지 육십구 점 칠 평방킬로미터, 시가와 예정용지 오십칠 점 사 평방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음. 앞으로, 어, 이공사공 용인 도시기본계획이 그 확립이 되면은, 어, 이 시가와 용지가 또 시가와 예정용지가 어느 쪽으로 편성이 되어 있는지를 우리는 주의 깊게 바라보면은 어느 지역에다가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될 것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기존 및 신규 도로 강화로 사통팔달의 지역 거점 간 연계 체계를 계획하고 있고 엘 원 투입니다. 이건 반도체 고속도로고요. 엘 투입니다. 그 다음에 엘 쓰리가 있고, 어, 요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면은 나중에 그 투자하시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대중교통 활성화 및 지역, 취약지역 개선을 위한 시설 확충 도모가 되겠습니다. 어, 철도 기본계획은 물론이거니와 특히 여기 나와 있는 신규 철도, 그 중에서도 경강선 연장철도 여기 가장 저기하고요. 그 다음에 동탄에서 빠져나오는 동탄 부발선 철도 관심 있게 그 바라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생활 에스오씨 시설 거점 설정 및 집적화, 복합화를 추진을 하고, 그 다음에 도시 및 도심 및 주거 환경 정비 방향과 주택 공급 지표를 제시를 한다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도시재생, 시가지, 정주 환경이 되겠습니다. 미래 첨단 도시 용인에 맞는 경관관리와 경관 형성 전략이 이공사공 도시 기본계획에서 제시가 될 겁니다. 주력산업 고도화를 위한 산업 거점 설정 및 연계 마련인데, 이게 바로 L자형 반도체 벨트, 어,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면은 용인시의 이공사공 도시 기본계획의 핵심이 된다는 내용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저수지 공원화 사업 반영 및 공원 녹지 지표 일 인당 십일 점 십오 평방미터를 설정을 하였습니다. 기후변화 대응 및 지속가능한 도시 발전을 위한 환경보전 방안이 마련이 되고요. 예방 중심의 방재, 안전계획 수립으로 시민 안전도시를 실현하는 것이 이공사공 도시 기본계획의 어, 내용이 되겠습니다.
향후 추진 계획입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셔야 돼요. 지금, 어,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어, 시민공청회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시민 의견 수렴 후 경기도 도시계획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이제 승인 공고가 나는데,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시기를, 어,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 언제 나오느냐. 자, 여기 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공청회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끝났습니다. 관련 부서 협의도 끝났고요. 시의 의견도 청취가 됐고, 용인시 도시계획위원회의 자문도 거쳐서, 그래서 용인특례시의 행정 절차는 이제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어디로 가느냐? 경기도 및 중앙기관으로 이제 넘어갔어요. 자, 용인시에서 경기도로 승인 신청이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기도에서는 관련 부서와 기관 협의를 하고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여긴 경기도입니다. 그리고 승인 공고가 나기 때문에 아직 지금 여기 경기도로 넘어가서 이쪽에 지금 진행 중에 있다는 거, 이것을 여러분들이 핵심적인 내용으로 꼭 알고 계셔서, 어, 저한테 질문하시기를 이제 용인시에서 경기도 넘어가기 때문에 앞으로도 삼, 사 개월을 좀 기다려야 된다는 거, 그 내용을 꼭 좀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사람과 자연이 함께하는 미래 첨단 도시, 어, 내실 있는 이천사십 년 용인 도시 기본계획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